<laughs> 불쾌하고 더러운 것들. 흐아! 영겁의 겨울이다. 흐아! 하! 얼음장 아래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. 흐아! 영원히 얼어버려라. 으아! 이 세상은 없어져야 해. 내 어둠의 힘을 봐라. 안락해! 안 되네. 너도 곧 무릎 꿇게 될 거다. 이 어둠의 힘으로 난 드디어 다음 기회에 핏속의 분노까지 얼려주겠어. <laughs> 리산드라, 봐주지 않겠어. 순환은 여기까지다. 기회를 그렇게 버리다니. 완벽하게 얼어있는 세상을 봐라. 하! 난 영겁의 고통을 목격했다. 폭력의 박동소리가 들리나? 흐아! 하! 으아! <laughs> 난 평정을 찾을 것이야. 모두 오래전에 사라져버렸어. 얼음 심장에 피라도 흘릴 것 같나? 저 나락은 나를 통해 말한다. 필멸의 존재들아, 덤벼라. 모두 끝도 없는 겨울 속에 멸망시켜주마. 프렐요드는 이미 끝났어. 하! 흐아! 생명은 불결해. 얼음이야말로 순수하지. 흐아! 네 꿈은 이루어지지 않아. 내 하늘은 어두워졌다. 으아! 금방 녹아 사라질 눈송이 같으니 끝없는 냉기는 끝나지 않는 평화다. 그 정도 힘으론 어림없지. 네 계획은 수포로 돌아갈 것이야, 리산드라. 혼돈의 불길을 내뿜어주마. 쓰디쓴 최후를 선사하마. 바람은 울고 바위는 부서지며 이 세상은 내 날개 아래 얼어버릴 것이다.